가자, 십육 번. 빵빵. 반지름이 일인 부채꼴이 있는데, 그치? 호 에이비를 몇 등분했대? 삼 등분했대, 그치? 삼 등분을 해서, 그치? 삼 등분을 해서 B쪽에 가까운 점이 뭐다? C다 라고 놓았단다, 그치? 그리고 C를 지나면서 오에이에 평행이 되는 선을 그려서 만난 점 D라고 놓았나 봐, 그치? 그쵸? 각 씨오디가, 씨오디가 뭐야? 세타가 됐을 때, 그치? 그쵸? 네. 그럴 때 오씨디의 넓이 F세타. 오씨디, 그치? 오씨디 이 넓이를 구할 건가 봐, 그치? 그쵸? 네. 자, 세타. 그러면 각을, 호의 길이를 삼 등분 했다는 얘기는 뭐 중심각이 몇 등분 돼도 되는 거야? 삼 등분 돼도 되는 거네, 그치? 그쵸? 예, 그러면 여기가 세타면 이 전체 각은 몇 세타? 삼 세타짜리고 요만큼은 뭐 이 세타짜리가 됐겠다, 그치?
네.
그쵸? 예, 그럼 여기가 이 세타니까 너랑 너랑 평행이래. 응? 평행이면 어디도 이 세타? 여기도 뭐야? 이 세타가 돼야 되겠어요, 그쵸? 그래서 예, 여기 이 세타, 그치? 그러면 여기는 세타, 여기는 이 세타, 그럼 여기는 얼마니? 파이 빼기 뭐? 삼 세타 하면 되지, 그치? 여기는 뭐? 파이 빼기 삼 세타 하고 쓰면 되겠다, 그치? 그쵸? 네. 그러면 요 길이가 뭐라 그랬지? 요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네, 그치?
일,
얼마? 일짜리다, 그치? 그쵸? 그래서 네. 그렇다면 그거 있지. 무슨 법칙? 사인 법칙이라는 게 있지, 그치? 그쵸? 예. 사인 너분의 바라보는 쪽 너는, 그쵸? 오케이? 예. 뭐 아무거나 해. 사인 너분의 바라보는 쪽 여기, 그치? 오케이? 예. 아무거나 해. 여기 길이를 뭐라고 둘까? A 뭐 이런 식으로 써버릴까? 오케이? 예. 자, 그러면 한번 잘 써보세요. 뭐라고 쓸겠어요? 사인 얼마? 파이 빼기 삼 세타짜리 분의 얼마? 일짜리는, 그쵸? A 사인 뭐 분의 세타분의 뭐? A 하고 쓰면 되겠어요. 그쵸?
네.
됐죠? 예. 사인 파이 빼기 삼 세타는 사인 파이는 사인 뭐? 삼 세타로 써야 되고, 그치? 에, 파이 빼기 몇 사분면? 이 사분면, 그치? 그대로 플러스 됐네.
네.
끝단, 끝났다. 그치? 분의 일, 사인 세타 분의 얼마? A 됐다. 그치? A가 뭐 됐어? 사인 얼마? 삼 세타 분의 사인 세타 되었습니다. 그치? 그쵸? 예, 그러면 우리 저 삼각형의 넓이 구하고 싶은데 요변 알지, 요변 알지, 끼인가 알지. 그치?
음,
그치? 예, 그러니까 넓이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치? 넓이 F세타는, 그쵸?
사인,
이분의 일 곱하기, 예, 일 곱하기 A 곱하기, 그치?
이,
A 사인 얼마? 이 세타 하면 되겠어요. 그쵸? 됐어? 네. 그랬더니 이분의 일 곱하기 A가 뭐라고? 사인 얼마? 삼 세타분의 사인 세타 곱하기 뭐? 사인 이 세타 이렇게 생기나다. 그치? 됐다. 이제 거기다 대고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, 그치? 그럴 때 뭐 하재? F세타분의 세타 이거 구하재. 그치? 그쵸? 예, limit 뭐? H가 뭐 세타가 영으로 갈 때 F세타분의 세타니까 너 분의 일짜리를 써야 된단다. 그치? 그럼 분자에 있는 거 분모로 써. 사인 세타 사인 얼마? 이 세타. 그치? 두 배의 사인 얼마? 삼 세타짜리 써놓고, 그리고 위에 뭐 있어? 세타 있다. 그치? 세타 아무데나 쓰자. 곱하기 세타 이렇게. 그치? 그쵸? 네. 그러면 눈에 보이죠? 그쵸?
네.
보여 안 보여? 다 보여. 그치? 음, 이렇게 한 거 삼, 그치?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요거 얼마? 이분의 얼마? 일. 답은 뭐다? 삼이 답이네. 그치? 삼 어디였어? 사 번인가 봐.